예. 오늘은 고통이란 주제로 어떻게 행복으로 갈 수 있겠는가에 대해서 묵상해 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 고통 그러면 그냥 그냥 고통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아, 좀 더 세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아, 삼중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육신, 정신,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영은, 영은 영적이기 때문에 고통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영은 행복과 기쁨과 평화와 자유와 항상 이런 것입니다. 고통이 있다면 육신 내지는 정신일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사회에서 얘기할 적에 페인이다. 이게 아픔입니다. 이거는 보통 육신적인 어, 아픔, 육신적인 고통을 얘기할 적에 페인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대신에 정신적인, 정신적인 어, 아픔을 얘기할 적에는 suffering이다. 이렇게 일반적으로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 고통에 대해서, 고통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고통은 있다, 없다, 좋다, 나쁘다 이런 게 아니라 이겁니다. 고통은 있다, 없다, 좋다, 나쁘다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아니다 이겁니다. 우리는 고통을 일반적으로 나쁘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고통은 하느님과의 하느님과 합치의 기회가 된다. 그런가? 만약에 우리가 죽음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죽음 앞에서 세상에 어떤 것도 도움을 줄 수가 없습니다.
이때 바로 우리가 찾는 것은 절대적인 힘, 완전한 힘, 이 세상의 유한한 힘이 아니고 완전한 힘을 찾게 됩니다. 그분이 바로 하느님인 것입니다. 평소에도 어떤 위험한 일이 생기면 즉시 찾는 게 사실은 물론 <laughs> 어머니와 아버님도 찾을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 다가는 하느님의 힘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고통이 오면 나 자신과 다른 사람들의 속죄, 보속의, 보속의 수단이 된다. 이게 무슨 뜻이냐? 고통을 받으면서도 이것이 그 나 자신의 삶 안에 지난 과거에 부족한 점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내가 교만에 떨어져 가지고 어떤 사치스럽게 살았다든가, 아, 좀 내가, 아, 어떤, 어, 과장되게 넘치게 살았던 이런 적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점에 대한 반성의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그거 잘못했으니까 보속을 할 필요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차피 밟고 있는 고통 이 안에서 나의 지난 과거에 부족했던 삶에 대한 어떤 보속하는 의미를 가질 수 있다. 더더군다나 이것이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즉 고통을 받고 있지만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내가 대신 이웃을 대신해서 이웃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그 이웃이 돌아가신 부모님, 부모님이라 그럴 적에 이게 부모님이 생전에 부족했던, 부족했던 점, 잘못했던 점이 있다면은 내가 그 점을 갖다가 부모님의 용서를 청하면서, 하나님께 부모님의 용서를 청하면서 이 고통을 좀 잘 받아들이는 이런 의미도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또 고통이 오면 내가 창조자가 아님을, 창조자가 아님을 깨닫게 된다. 우리 보통 삶을 살 적에 뭐가 좀 잘 돼서 돈도 잘 벌리고, 어, 또 이렇게 어떤 선거에 출마해서 선거도 탁 또 당선되고 그러고 나면 막 그냥 하늘 높은지 모르게 나 자를, 나 자신을 띄우지 않겠습니까? 마치 내 힘으로 이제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것이냐, 이렇게 생각하는 착각에도 일시적으로 빠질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내 마음대로 모든 것을 세상을 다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착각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다. 또 고통이 오면 내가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다는 자기중심적 착각, 착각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사실 우리 이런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요즘 어, 자동차를 운전하다 보면 고속도로 선상에서 백육십, 백칠십 <clears throat> 자기도 스피드를 보면서 달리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정말 그 유럽의 그 무한질주해도 되는 그 어, 도로로 착각하고 있는지 그냥 막 스피드를 갖다가 굉장히 내서 달리고 달리는 사람을 보게 됩니다. 이거는 자기뿐만 아니라 사실 사고 나면 다른 사람들도 큰 위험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통제 불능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운전하는 데 있어서 운전하는 데 있어서 얼마든지 막 그 스피드를 내고도 사고 안 낼 수 있는 것이냐. 이렇게 달리는 것은 통제 불능입니다. 아, 요즘에 음주 사고도 많이 납니다. 음주 자동차 사고가 아니라 그냥 음주로 해가지고 폭력 사고가 그렇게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술 먹으면 자기 정신을 차릴 수 있겠습니까? 자기 통제가 안 되죠. 그러니까 이게 통제가 안 되는 상태 속에서 그 옆에서 같이 술 먹는 이웃자리 사람들과 약간의 어떤 실랑이가 벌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땐 자기도 모르게 그 난폭한 이런 힘이 발휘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그런 것이 그 심한 그 상처뿐만 아니라 사람 살인까지도 나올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고통을 좀 받아보게 되면 술도 좀 절제하게 되고 운전도 좀 절제하게 되고 이런 힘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고통을 갖다가 만약에 이런 사고 나서 감옥 가서 있으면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는 결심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감옥 가기 전에 깨달으면 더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감옥 가서 한 이 년 정도 있다가 깨닫는 것보다는 감옥 가기 전에 운전도 좀 규정을 지키고 술도 좀 정도껏 자기 한계를 알아가면서 그래 마시고 이런 게 좋지 않겠습니까? 고통이 오면 메시아 컴플렉스 그래서 해방된다 이겁니다. 해방되어서 하느님께 자리를 드리게 된다 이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사실 거의 비슷합니다. 사 번, 오 번, 육 번은 사실은 거의 비슷한데 정도가 계속 깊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메시아입니다. 즉 자기가 구세주입니다. 메시아 콤플렉스를 이거 savior, savior complex라고 합니다. 이게 구세, 구세주입니다. 자기가 모든 것에 구세주인 양, 자기 자녀도, 자기 자녀는 자녀가 살아야 될 인생이 따로 있습니다. 근데 마치 자기가 낳았으니까 자기 나름대로 모든 걸 다 지시할 수 있는 것이냐, 그냥 자녀를 갖다가 막 그 로봇 같이 명령하고 인도하려고 그러는 거. 이 기업을 운영한다 그럴 적에 직원이 조금 마음에 안 들으면은 그냥 자기 뜻대로다가 직원을 만들으려고 막 이렇게 함부로 언행을 일삼고, 이게 다 메시아 컴플렉스입니다. 정치인들 특별히 이런 게 많습니다. 선거 전에만 겸손한 척하지만 막상 당선만 되고 나면 그다음부터는 아나무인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또 다음번에 실패하면은 아 또 그냥 막 그, 그 넓적 엎드려서 용서해달라고 진짜 잘못했던 거 앞으로 그렇게 안 하겠다. 그게 며칠이나 갑니까? 일생을 그렇게 교만하게 지낸 사람이 아무리 사과하고 용서를 청한다 그래도 그게 열흘을 가겠습니까? 그 위장된 모습으로 열흘은 갈 수 있겠지만 그 자기 임기 내에 이 년, 삼 년, 사 년까지는 못 가지 않겠습니까? 금방 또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자기를 메시아, 자기를 이, 그, 이 시의 구세주로, 자기를 이 도의 구세주로, 자기를 나라의 구세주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아무리 어, 그 반성하고 용서를 청한다 그래도 며칠이나 가겠냐 이겁니다.
고통을 좀 받아봐야 됩니다. 어떤 고통? 선거에서 떨어지는 고통? 아니 그거 정도가 아니라 본인이 선거에 출마도 못할 정도로다가 중환자실에 좀 들어갔다 나와야지. 중환자실에 들어가서 좀 고통을 받아봐야지만이 아, 정말 그 내가 누구인지를 좀 깨닫게 되지. 그 사람들이 선거에서 한번 떨어졌다 그래서 본인 자신을 깨달을 것 같습니까? 그 정도 갖고 어림도 없습니다. 조금 이따 또 나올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근본적으로다가 인간 자기 자신을 안다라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고통을 좀 받아볼 적에 자기가 누군지를 좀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이 고통은, 이 고통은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찾아다닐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고통이 이렇게 좋은 의미가 많이 있다라서 치더라도 고통을 찾아다닐 필요가 있겠습니까? 고통에 좋은 의미가 많다고? 이건 절대로 아닙니다. 고통이란 열심히 살다가 자연스럽게 나를 통해서 아니면 가족을 통해서 이웃을 통해서 다가오는 걸 갖다가 이렇게 아, 보는 것이지, 고통을 받으려고 일부러 찾아다닌다. 이거는 절대로 잘못된 것입니다. 고통은 나 자신의 의도에 따라 찾아오는 것이 아니다. 내가 어떻게 해석하고 반응하느냐, 반응하느냐가 중요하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통이 왔을 적에, 고통이 왔을 적에 뭐가 중요하냐? 내가 어떻게 이거를 수용하고 해석하느냐. 고통이 다가왔을 적에 고통을 피하려고 아무리 그런다 그래서 피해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통은 수용하는 것입니다. 바람이 지나가는데 바람을 막을 길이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햇빛이 비치는데 운동장에 서 있으면서 햇빛을 예, 이게 막을 길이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땅이 있는데 땅을 갖다가 이게 한 백 평을 갖다가 저 내가 저 바닷속으로 집어넣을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절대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고통은 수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해석하는 것입니다.
고통은 해석을 해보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나를, 나의 육신과 정신의 감옥을 만들어서 나를 육신과 정신의, 정신의 감옥을 만들어서, 감옥을 만들어서, 육신과 정신의 감옥을 만들어서, 감옥을 만들어서, 감옥을 만들어서 반형성적 삶으로 이끌 수도 있습니다. 이끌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나를 영적으로 성장시켜, 아 그렇구나. 영적으로 나를 오히려 성장시켜서, 성장시켜서 하느님의 궁전 초자연적 신비의 감실로, 아 그렇구나. 아, 초자연적 신비의, 초자연적 신비의 무엇으로? 감실로. 감실이라는 것은 일반 분들 궁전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궁전으로, 궁전으로, 궁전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통은, 고통은 결국은 해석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나를 감옥으로 만들 수도 있고, 나의 영을 성장시켜서 오히려 감실 궁전 이렇게 만들 수도 있는 게 바로 고통입니다. 인간이 고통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미 잘 알고 계시지만 불교의 고우타마 싯다르타 부처님도 그 궁전에서 살다가 세상의 고통을 보고 나서 궁 밖을 도망가지 않, 몰래 나가지 않습니까? 이때가 스물아홉 아닙니까? 스물아홉 살에 나가서 뭐를 해결하려고 그랬던 거냐? 바로 이 고통 문제 좀 해결해 보고 싶어서 나간 거 아닙니까? 아무리 누구한테 가서 배워보려고 그래봐야 고통을 깨달을 수가 없어서 홀로 보리나무 밑에, 보리나무 밑에 몇 년 동안 거기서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지냈던 거 이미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고통 문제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 어, 고우타마 싯다르타는 결국 자기가 해탈, 해탈하는 것을, 해탈이라는 것을 깨달은 경지까지 갔지만 고통을 초자연적 신비의 감실이여 궁전으로 이런 의미까지는 깨닫지는 못했습니다.
인간적인 차원에서는 가장 높은 차원인 해탈이라는 경지까지, 해탈, 나의 육신과 정신의 모든 번뇌를, 번뇌를 한번 잊을 수 있겠다. 이 정도까지 깨달은 것입니다. 근데 이거는 뭐냐? 이거는 영적인, 영적인 것은 육신과 정신의 자연적인 차원을 넘어서, 자연적인 번뇌를 깨닫는 차원을 넘어서 영적으로 초자연적 신비의 궁전, 하느님을, 하느님을 모시는 궁전으로까지 깨달을 수 있다. 인간은 영적인 존재니까 이것이 바로 고통에 대한 이 그리스도교적인 해석이고 고통에 대한 형성 과학적 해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